도시괴담 사백오 호의 녹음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장마철 축축한 공기가 피부에 달라붙는다. 혜리는 낡은 푸른 하늘 고시원 간판 아래에서 캐리어를 끌고 서 있다. 삼 층 창문의 방범창은 빗물에 녹슨 색을 띠고 있었고 마치 무언가 생물이 말라붙은 핏자국 같았다. 보증금 오십만 원, 월세 이십오만 원. 관리인 아줌마는 껌을 씹으며 말했다. 그녀의 뚱뚱한 손가락 사이에서 열쇠 고리가 딸랑거렸다. 하지만 사백오 호는 소독비 오만 원을 추가해야 해. 혜리는 통장을 꽉 쥐었다. 서울역 근처에서 이보다 더 싼 방을 찾을 수 없었다. 비록 그 가격이 바퀴벌레와 욕실을 공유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더라도. 열쇠가 사백오 호 방문에 삽입되는 순간 문틈으로 썩은 과일 냄새가 새어나왔다. 그녀는 자신의 침 삼키는 소리를 들었다. 열 평 남짓한 방 안에는 이전 세입자의 유품들이 쌓여 있었다. 누렇게 변색된 교과서, 부러진 화장 브러쉬, 그리고 낡은 카세트 녹음기. 혜린이 흠집이 가득한 플라스틱 케이스를 건드리자 기계가 갑자기 삐걱거리며 작동하기 시작했다. 세된 전류 소리 속에서 소녀의 흥얼거림이 들려왔다. 이미 사라진 낙화유였다. 혜린은 소름이 돋았다. 그 목소리는 분명히 그녀의 목구멍 깊숙한 곳에서 나오고 있었다. 고시원 방음 안 좋아. 관리인이 복도에서 껌을 뱉으며 말했다. 지난주에 여기서 재수생이. 쾅. 혜린은 녹음기를 급히 끄려고 했지만 자신의 엄지손가락이 정지 버튼을 누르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거울 속에서 그녀 뒤에 교복을 입은 소녀가 서 있었다. 머리카락 끝에서 분홍색 물방울이 떨어지고 있었다. 그날 밤 혜린은 곰팡내 나는 방에서 뒤척였다. 잠이 오락가락하는 사이 그녀는 천장에서 구슬이 굴러가는 소리를 들었다. 점점 더 빨라지더니 결국 콘크리트를 긁는 손톱 소리로 변했다. 달빛이 벽에 물 자국을 손바닥 모양으로 비추고 있었고 그 손자국들이 눈에 띄게 침대 쪽으로 모여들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혜리는 편의점에서 사백칠 호에 사는 전역 군인 형을 만났다. 그는 그녀가 들고 있는 붉은 팥빵을 보고 갑자기 말했다. 삼 년 전 이 건물은 장의소였어. 영안실이 사 층에 있었지. 카운터의 티비에서는 아침 뉴스가 방송되고 있었다. 한강대교 아래에서 교복을 입은 다섯 번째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피해자들은 모두 오른손에 테이프 조각을 꼭 쥐고 있었습니다. 혜리는 방으로 돌아가 그 테이프를 꺼냈다. 비면 라벨에는 삐뚤빼뚤하게 미안해라고 적혀 있었다. 그녀가 재생 버튼을 누르자 소녀의 흐느낌과 물소리가 터져 나왔다. 엄마, 고시원 아저씨들이 부적물을 마시면 시험에서 만점을 받을 수 있다고 했어. 하지만 배가 너무 아파. 그들은 거울 뒤에 있어. 녹음기가 갑자기 미친 듯이 되감기 시작했다.
혜리는 전원 플러그를 뽑으려 했지만 플러그가 꽂혀 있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거울 속의 교복 소녀가 그녀의 눈 아래서 기어 나오고 있었다. 머리카락 끝에서 떨어지는 분홍색 액체가 바닥에 숫자를 이루었다. 사백오. 비를 가르는 경찰차 사이렌 소리가 들릴 때 관리인 아줌마는 피로 얼룩진 교복을 태우고 있었다. 불빛이 보관실에 담긴 다섯 구의 부풀어 오른 시체를 비추었다. 그들의 오른손에는 모두 테이프 조각을 쥐고 있었고 녹음기에서는 소녀들의 마지막 비명이 반복 재생되고 있었다. 그리고 사백오 호 방에는 새로운 전단지가 창가에 붙어 있었다. 낡은 녹음기는 조용히 구석에 놓여 있었고 다음 세입자가 재생 버튼을 누르기를 기다리고 있었다.